석이한테 손가락질하자.
거기 이거야?
오, 오면 오면 놀리자.
언제 오는데?
한 일 분?
언제 오는데?
왜 안 와?
왜 안 와, 진짜.
진짜 리액션 맛없기만 해봐 진짜로. 진짜 기가 막힌 리액션 해줘야 돼 이거는.
혹시 제가 그 정도로 잘못했나요?
하나, 둘, 셋!
끝.
에이, 조졌네 이거 조졌네.
안 맞잖아.
에이.
됐나요? 안 된 것 같은데요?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시작하죠? 또 시민이야.
압력할 사람.
아!
왜, 왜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뭐야, 무슨 일이야?
일단은 무조건 씨씨티비 방에. 야, 이거 무기 안 나오게 설정해 놓은 거 아니야? 여기도 무기가 없다고? 이건 뭐야? 어? 이? 무기가 이제 무기고에서만 나오게 바뀌었나? 아!
아, 왜? 아, 자꾸, 자꾸 나.
야, 비밀번호 어떻게 알아? 비밀번호? 야, 비밀번호 님들 이거 좀 빨리 알려줘봐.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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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밀번호 좀 어떻게 알려줘봐. 빨리 비밀번호 좀. 이거 비밀번호 어떻게 해, 이거? 이게 지금 무기가 안 나오나봐. 지금 무기 들고 있는 사람 없는 것 같은데? 어, 비번, 비번을 풀, 어? 아, 압력사고? 어. <laughs> 뚜레랑, 뚜레랑 짝벌이다. 새끼들 뭐해 저기서. 내 생일. 두 자리가 맞았다는 건가 이러면? 아, 이거 유추하는 건가? 삼삼삼삼 하고 어, 삼 맞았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살려 살려 살려!
발잼님 저기 다 죽었어요.
아, 미안해요. 잘못했어요. 진짜 잘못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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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발 후레쉬 하는데 사람 다 죽었어요. 안, 안 갈게요.
압력이야, 압력?
<laughs> 압력하는데 사람 다 죽어 있어요. 망한 것 같아요.
아니, 압력은 나도 보긴 했는데.
배달도 네 개나 나왔는데.
그 빨리 하고 있어봐요.
네.
저 이거 이 비밀을 풀어야겠으니까. 씨발 진짜. 아! 아니 그냥 드얌이랑 눈 마주치면 뒤져야 돼. 이거 봐, 또 드얌이었지. 저 사람이 마피아를 잘 걸려. 그리고 아니 그냥 이 사람 죽이고 시작해야 된다니까.
뭐야, 누구였어?
시민은 시민은 그냥 이
사이코패스 아니야 이거?
또 당신이야?
사람 죽이고 <laughs> 시작해야 된다고.
아니.
그냥 변수 차단하고 들어간다 진짜로 이제. 이거 무기 안 나오는 거 맞는 거 같아.
짧다.
이거 풀어야 돼. 오케이, 하나만 더. 나이스. 그렇지.
아, 나 까먹었다.
사장님 멈춰봐 멈춰봐. 일, 일 제대로 하면 살려줄게요. 미션 하면. 미션 하세요.
아, 매번 바뀌는구나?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진짜. 가까이 오지 말랬지. 당장 내 눈앞에서 사라져. 당장 내 눈앞에서 사라지라고.
아니 발견님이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뭔 소리야?
오지 말랬지, 오지 말랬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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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지 말라고! 가까이 오지 말라고. 가까이 오지 말라고. 가까이 오지 마. 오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저는 왜 그래? 말로 해봐, 왜 그래?
나도 이유가 있어. 나도 이유가 있어.
왜 그러는데?
아니, 김밥드얌이랑 눈을 마주치면 항상 죽었단 말이야. 저 사람이 또 나한테 혼자 오고 있었고.
근데 너가 죽인 거는 김밥드얌이 아니잖아.
얘가 나한테 막 다가왔어. 오지 말라니까.
아, 그러니까 너 그냥 방어적인 태도를 취하는 거지?
그래, 오지 마.
그냥
오지 마.
알았어.
저 사람 내 눈앞에서 빨리 가. 사라지라고. 오지 마!
알았어, 그럼 세연아, 나 십 호만 가져갈게, 내 거.
알았어.
오케이.
저, 환기해야 돼.
누구야? 누구?
뭐야?
아, 하랑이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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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까 아까 대형님이
움직이 마, 아니, 쏘지 마세요. 왜 고기 시체 앞에 서 있는 거야 도대체?
재훈, 괜, 괜찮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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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야, 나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야, 야, 나나야.
아야야.
환기 빨리 하자, 환기 빨리 하자.
아, 괜찮.
환기 빨리 하세요.
미션, 미션 하죠, 미션 하죠, 미션 하죠.
빨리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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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아니 근데 제가 지금 찌포 들고 있어가지고
어, 미션 합시다, 미션 합시다.
님들, 님들 이거
환기 하나가 어디야?
폭탄만 빨리 하고 있어서.
볼래요? 님들 이거 볼래요? 네, 이거 볼래요? 대함님 이 눌러봐요.
뭐?
지금 제가 개목걸이 튀어났거든요? 지금 이거 제가 개목걸이 튀어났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 이, 이,
이거 걱정 마세요. 걱정 마세요. 안전해요. 가자. 지금 이거 제가 개목걸이 튀어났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 이, 이,
이거 걱정 마세요. 걱정 마세요. 안전해요.
빨리 빨리.
가자. 가자.
야, 미션해, 미션, 미션, 미션.
우리 환기만 남았어. 환기만 남았어.
환기만 하면 돼.
왜 왜 왜 왜?
아! 아! 아니, 내가! <laughs>
<laughs> 야, 너 저거냐?
어?
너 인포냐?
누나, 뭐야, 누나 뭐야?
나 인포 아닌데 그냥 너가 너무 거슬려서 죽였는데.
비어있는데 나는?
나
나 인포 아닌데?
이거 어디였지? 어디였지?
인포 아니야? 뭐야?
성공했다.
근데 왜 이렇게 죽은
이거
마피아 다 죽은 것 같은데?
거지?
아니, 이 누나가 드얌님이랑 게임을 좀 해봤어야 알아.
안 비었네.
아니, 나 해봤어.
아니, 드얌님이랑 눈을 마주치면 그냥 죽는다니까?
<laughs> 그런 거야?
아, 드얌 인포야 또?
야, 드라이버, 드라이버!
여기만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게. 아니 짜 어쩐지 오는데 막 오더라고.
왜 이렇게 약해요?
야 님들
와, 마, 마피아로 처음 져봐.
나
이번 판 인포 누구였는지 알아요?
마피아 인포야.
제가 죽인
아니야.
진짜?
짝벌이랑 드얌이었어요 또.
어?
아니 근데
진짜?
이게 제가 이상한 행동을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나 마피아 처음 져보. 사이신기가 걸려가지고.
나가 왜 죽인 거야?
내가 거슬려서 죽였대. 근데 나한테 딱 꼈어.
아니, 아니 자꾸 총 들고 야라를 해서 죽였지. 아, 뭐야, 시민이었네.
다 이유가 있었다니까 내가.
무지, 무지성 의심이었잖아.
잘해가지고 뭐라도 해야 될 줄 알았어.
뭐 무지성 의심이에요. 맞았잖아요.
나 너 따라다녀야겠다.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시민인데 이 미션하기 바쁠 텐데 나한테 이렇게 시간을 막 어?
아니, 막 쏴버린 것도 개웃겨.
길게 쓸 수가 있어?
맞아, 아니 아까 환기 한다 해놓고 안 한 거부터 수상했어.
그럼요.
너 나한테 왜 다가왔어?
무기 찾아가기.
너 왜 나한테 오지 말라니까 다가와.
나 이제, 나 이제 봐주지 않아.
무서워.
아니 나는 솔직히 뉴비니까 봐줄 줄 알았지.
아니, 나 마피아로 처음 져봐.
이거 시작하고 무기 찾으러 가는 사람 의심해야겠다.
마피아로 너무 사이코패스 같아요.
봐주겠냐고. 조심해.
저는
왜
어? 뭐 꽝이야? 나 이거구나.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건 내가 이건 내가 하자. 뭐 이거 이거 뭐가 좋은 거야 이거?
버섯.
버섯이 뭐야 이거? 지 삼 엠?
어, 지 삼 엠.
그럼 내가 B, 비 오 사 할 테니까 형이 알 유 이 해.
어, 알 유 이 할게.
아 이게 앞 글자가 색깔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네. 옐로우 레드구나. W는 뭐야? 아 화이트.
분석 임무. 너도 분석하러 왔니?
왜 이렇게 수상하지? 이 새끼 진짜 왜 이렇게 수상하지?
뭐? 아니, 야 나는 이 게임을 하는 법을 몰라 재훈아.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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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 이거 블루 이거 블루.
뭐야 뭐야 야 이거 치워 이거 치워 재훈아 너 빨리.
뭐야?
아 뭐야 너 뭐해? 비켜 비켜.
아니 음악부터 수상해 지금.
이 새끼는 뭐 뭐야?
너 이게 뭐야? 어디서 났어? 노래 재훈이가 튼 거야?
아 노래 틀고 지랄이래.
노래 어떻게 튼 거야?
뭐야 이거 왜 안 나와?
아, 아 이거 하이라이트에 맞춰야 된다니 유튜브 어? 그 직업병 나와버렸네. 아 이거 안 쏠 수가 없는 타이밍이었어. 미안해 서가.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섞어서 넣어야 된다고요? 아, 아이씨. 너 얘 왜 죽여?
아 꺼야겠다. 이거 위험하네. 아니 노래가 너무 하이라이트로 가버리니까.
아이. 아 인력도 부족한데. 씨.
어디다 숨겨놓은 거야?
독립 직업이 있나요? 둘이
택배.
나를 나를 왜 자꾸 죽이니?
숨긴 건 다 찾았는데.
<laughs> 형아 미안해. 사과할게.
예.
사과할게.
나 이,
너 인포야?
시간이 아, 그냥 대놓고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너
있는데 거기.
내, 내가 인포였어.
아니야?
아, 내가 죽인 거 스노우볼이야.
뭐야 너 인포야?
아, 왜 자꾸 죽는 거야? 나 왜, 왜 죽는지도 모르겠어.
아니 근데 이게 죽이는 이유가 있는 게 얘가 너무 미션을 안, 하, 안 하고 미션 못하는
너 왜 인포야?
아니,
척을 막 하면서.
아 이거. 아 재훈이가 초반에 저기 석이 죽여가지고 진 거야. 우리 택배 한 명 더 찾았으면 금방 찾았는데.
석이가 인포라는데요?
근데 성기가 인포래잖아.
인포예요.
석이가 인포야? 너 병신이야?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나는 아직, 아직 머리가 잘 안 돌아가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니
저,
가만히 좀 해줘야 해.
어머나.
저한테 자꾸 둘이 있을 때 무기 어떻게 찾아요? 그러시나요?
야, 인포 누구야?
<laughs> 어디 있어요?
아니 또 또, 또 저거야?
맞아요.
양티였어, 양티.
저예요.
그냥 죽이고 시작하라니까 시민들을.
거기 위에
비밀번호 따기 신이 돼야겠다. <laughs> 일단 카메라 방으로 뛰어. 일단 뛰어.
뭐해?
내 자신을 지킬 최소한의 능력을 갖추는 중이야.
<laughs> 아니 아무것도 안 하고 여기 와서 무기부터 챙기는 건 뭔데?
이걸 해놔야지 기분이가 좋거든요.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나 그냥 찍어 맞추고 있긴 해. 대충. 난 몰라.
어, 하나 맞추면 된다. 왜 안 해 근데?
어, 뒤에 뒤에 사람 뒤에 사람 뒤에 사람 뒤에 사람.
어, 어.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그냥 이게 알려줄게. 파란색 숫자는 이미 맞은 거고 노란색 숫자는 다른 배열에 있는데
틀렸어.
이러면 음. 초기화돼.
알아서 해.
아, 처음부터야 이러면?
자, 이거 알려줄까?
나
보고 있어 봐봐. 자, 육팔이구네.
육팔이구야? 아, 재밌다. 어, 없어.
이미 내가 먹었거든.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농담이야, 농담이야. 너 꽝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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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이야. 어, 카메라 방은 계속 꽝인가 봐. 누가 이거 해놓은 거 이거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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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겠다.
이거 뭐야? 이게 나 막 눌렀는데?
아!
아니 뭔데 어떻게 하는? 뭐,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떻게 하는 건데?
개새끼야!
아니 쌈패야 이 사람도.
아, 나 피지컬 좀만 좋았으면. 아.
어? 그 재훈이가 왜 죽었어?
야, 짝벌 반속 개빠르네.
아. 야야 너네 나 세 명 담갔다.
야, 너 지린다.
아니 개소름.
짱이다.
야, 너 잘한다.
죽여, 그냥. 게임할 줄 몰라도 그냥 죽여 일단은.
누구 남은 거야 그럼 지금? 미션 되나 이거?
진짜 지려.
아니 누가 보면 뚜레가 저거 인포인 줄 알겠어.
어, 나 인포 맞는데?
야, 한 명 남았는데?
너 인포 아니잖아.
나 인포야. 어, 나 인포 맞아.
뚜레 뚜레 인포야 뚜레 인포야. 인포 누구야? 아, 너야?
나야 나.
뚜레를 만나본 적이 없어.
소리야? 뚜레 인포 아니야.
뚜레 뚜레 인포야, 뚜레 인포.
나 인포야.
뭔 소리야? 뭐야 이거 게임 속에 게임이 있는 건가?
뚜레 인포야.
어? 뭐지?
누구 산 거임?
아니 그 디암님 직원인데 가니까 뚜레가 갑자기 칼 들고 와가지고 샷건으로 뚜레 죽였어.
사랑님 사람가?
어? 뭐, 뭐지?
어 근데 나는 큰벌님한 아니 짝 짝 짝벌님한테 죽었는데?
나- 뭐지? 나, 나, 내가 인포인데? 뭐지? 이상하다.
어? 뭐야? 어?
엥?
나도 인포인데?
어, 짝벌님한테 죽었.
인포라고?
어? 방 설정 이상한 거 본데?
인포 세 명인가?
아니 아니야. 세 명이 안 돼.
어? 이상하다?
그 오른쪽 위에 직원이라고 써있어요?
뭐야? 몰카인가?
인포라고 써있어요?
짝벌 뭐라고 또?
나 나 반란자.
오른쪽 위에?
아니 누가 또 반란자라고 또?
나 employee라고 써져
어, 어, 나다, 나다.
그치?
있는데?
나, 나잖아.
Employee는 임마 직원이잖아 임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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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mployee는
야,
Employee는 씨.
아니 그럼 나 직원한테 죽은 거야?
야, 너 노조야?
와,
어?
노조야?
너 노조야?
아니 왜 그래 너?
노조야
뚜레야, 임무로 시작한다고 다 impostor가 아니야.
아, 나 그런 줄 알았지.
그래, employee.
일단 다 뽑아. 저장 용기를 놓으라고? 아, 아 하지마 하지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씨발. <laughs> 뭐 말도 없이 와서 죽여.
나 이거 배터리 배터리 하러 왔는데.
어, 나, 나 이거 음식 피자하고 있었어.
이거 이거 잠깐만. 어 뭐야 뭐야 왜 왜 왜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게 뭐지? 와 진짜 걔 와 진짜 너무하다. 아니 뚜레 너무하다 이거는.
아, 나 그런 줄 알았지.
그래, employee.
아니 지금 직원한테 죽어서 화가 잔뜩 난 병력형 표정 좀 봐봐.
아니 야 아니 아니 그래.
어, 화 좀 풀어.
아니 아니 화 좀 풀어가 아니라 씨발 누가 말 한마디 없이 와서 씨발. 아니 무기 심지어 무기로 죽은 것도 아니고 맨 손 들고 와가지고 씨발 큐브로 다 죽이고.
아니, 이 게임 성광이.
야, 송아랑은 어디서 뭐해 근데?
아오 요리 누가 안 했어? 요리.
그래, 뚜레 그 위로 올라가. 뚜레 올라가.
아니, 번역이 오류 나가지고 그 원래 직원이라고 뜨는데 employee라고 써져 있는 거야.
가끔씩 뚜레가 이렇게 좀
아 그래서 impo인 줄 알았구나.
가끔씩 이런 좀 뚜갈통 모먼트가 나와.
그러니까 impo가 하고 싶었던 거네, 뚜레는.
아, 까비. 오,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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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인정 인정. 재현아.
어?
나랑 스캐너 임무하자.
일단 총이 있어야 돼, 근데. 어? 어. 이게 사실 미션 수가 적어가지고 한 명 미션 안 해도 돼.
어? 왜, 왜 어떻게 한 거야?
여기가 여기 스캐너 아니야, 재현아?
이거 스캐너야.
아, 스캐너 하고 있구나.
스캐너 잘하고 있고.
노랑...
그러면은 핑크 노랑은 아니고 일단은.
확시야. 파랑이 확시. 그럼 빨강 수상하고 빨강 파랑 수상.
그러면은... 빨강 그냥 짝...
노란색 어딨어? 노란색?
노란색은 죽었을 가능성. 노란색 있네.
노란색 여기 있다.
이게 저 둘이 지금 좀 이상한데?
빨주 빨주 빨주.
지금 스캐너를 하는 척하고 안 하고 있을 가능성. 아까 스캐너 하던 사람들은 어디 갔어?
분홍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니야, 핑크 여기 있었잖아. 핑크가 스캐너하고 있었는데? 핑크 찾아봐. 핑크 찾아봐. 핑크 찾아.
숨어있는. 어?
핑크 찾아.
없어 없어.
핑크가 안 보여. 핑크 찾아봐.
핑크가 어디?
여기 스캐너만 하면 아 뭐야? 아 <laughs> 여기 여기 왜 누워있어 대현이 여기?
고기 돌리.
아니 이게
아 너무 느린데?
아니 아니,
아니 누가 누가 해봐 누가 해봐 그럼.
야, 야, 인포 빨리 나와. 이거 일 분 오십 초 동안 스캐너 뻐길 거야? 뭐 할 거야?
왼쪽 왼쪽 아 아래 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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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 위. 아 여기 또 너무 빨라. 나나 누나 너무 느리고. 오른쪽 아래.
병영 답답해? 병영 답답해?
아, 아, 나 마이크 꺼져 있었어. Sorry, sorry, sorry.
아니 병영 지금 인포인데 미션 못 이거 빨리 다 죽여야 돼. 다 모였어. 답답하지 않아?
아, 오해입니다, 오해입니다. 자, 저, 저를 증명하겠습니다. 가주세요.
이상하게 이거.
말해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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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이거.
이상하게 한다니까?
빨리 해. 살짝 아래로, 살짝 아래로, 살짝 아래로.
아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너무 멈춰, 멈춰.
어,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내가, 내가, 내가.
어, 뭐해, 뭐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오?
뭐야 이거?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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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이거 누구야?
저걸 못 주웠어. 저걸 못 주웠어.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고 있고 총도 들고 있고.
들어가세요. 쭉쭉쭉 약간 왼쪽으로 가면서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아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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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내려 쭉쭉쭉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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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 아이 키 잘못 눌렀어. 와! 미친 거. 와! 미친 거. 총이 있었는데 피지컬이 힘을 잘못 눌러가지고.
이거 사 분 동안 이지랄 하고 있으면 돼. 일로 와.
어? 그럼 우리 열심히 한 척하자.
어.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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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어, 위, 위, 어.
살짝 아래로.
아니 왜? 왜? 아니 왜? 나나님이랑 병병병님이야.
아 진짜 또 병이 형 맞았네 인포? 와 나 이거 이거 사람 많아가지고 나 그냥 방심하고 있었다.
더, 더 가, 더 가, 더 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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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대각선 오른쪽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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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이렇게?
오른쪽. 어, 조금 더 가, 조금 더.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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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가면 돼, 조금만 더. 어, 됐어, 됐어. 아, 아, 넘어갔어, 넘어갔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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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미션해, 미션해! 따라가지 말고 미션해! 따라가지 말고 미션하라고!
따라가지 말고 미션 하라고! 따라가지 말고 미션해!
아이 미친. 와, 죽었어 디다가. 어떡해, 이러면 어떡해. 이러면 못하잖아.
와, 병영 다크호스네?
나만.
와, 이걸 뒤집어?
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이거.
나 근데 병영 인포인 거 다 맞췄다?
나, 나도 우리 형이 너무 이상하게 스캐너 하길래 죽였어.
아, 그니까.
아니야 아니야, 나 열심히 한 거야.
미쳤어.
아니 근데 이게 스택이 쌓였던 게 앞에 하니까 누나가.
내가 다 맞춰요.
어, 그래, 나 다 걸렸어.
아, 나나가
나 방풀 중이야.